지구촌 열방을 위해 함께하는 중보기도입니다. 오늘은 니카라과의 독재 정권이 기독교를 조직적으로 탄압함으로 어려움 당하는 교회와 성도에 대해 나누고 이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니카라과 정부가 조직적인 방식으로 기독교 공동체를 탄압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탄압은 2018년 대규모 반정부 시위 이후 본격화되었는데요. 당시 가톨릭과 개신교 지도자들은 시위대를 지지하며 인도적 지원을 했으나 이후 정부는 교회를 정권의 적대적인 세력으로 규정하고 언론을 통해 명예훼손 캠페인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개신교 목회자들이 체포됐고 여러 교회가 강제 폐쇄됐습니다. 감시활동도 본격화되면서 이 예배당은 친정부 민병대와 지역 밀고자들에 의해 감시를 받고 있습니다. 성탄절이나 부활절과 같은 주요 종교 행사마저 금지됐고요. 정권의 비판적인 기독교 방송국은 폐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가톨릭과 개신교 모두 예배 시간, 장소, 횟수에 대한 제약을 받고 무장괴한들의 교회 습격, 성물도난 및 훼손 등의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니카라과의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 니카라과에서 기독교에 대한 조직적인 표적 탄압이 국가에 의해 이루어지므로 교회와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성도들이 자유롭고 안전하게 예배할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간섭하사 역사하여 주옵소서. 공의로우신 주님, 니카라과의 다니엘 오르테가 대통령과 영부인이면서 부통령인 로사리오 무릴로에 의한 독재가 더 강력하게 이루어지며 어려움 속에 있는 니카라과를 주님의 다스림으로 역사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니카라과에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안전이 두려워 가정에서 이 예배를 드리며 신앙을 지키고 있사오니 주께서 그들을 찾아주시고 그들에게 감당하고 담대함을 주사 끝까지 승리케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지구촌 열방을 위한 중보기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